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5월 28일이죠. 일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임영웅님의 그 오래간만에 TV 예능 마이 리틀 히어로 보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밤새는 경우도 있으시더라고요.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해서 그렇다고 하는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아침에는 아침까지, 어제 오후부터 아침까지의 임영웅 관련되는 소식을 제가 정리하는데요. 특히 어제 방송 끝나고 나서 많은 언론들이 어디에 초점을 두고 보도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각 언론사들이 보면은 자기가 어디다 시선을 두느냐에 따라서 제목이 다 달라집니다. 제목이 달라진다는 얘기는 어디다가 포인트를 두고 기사를 쓰느냐 이런 건데, 내용은 다 비슷합니다만은, 그래서 우선 제목을 중심으로 해서 좀 살펴보면은 전체적으로는 언론사에서 주목하는 것은 임영웅 님이 오래간만에 그 1년 만에 예능 TV 출연한 것, 여기에 대해서 그 결심을 어떻게 하게 됐느냐, 이 부분에 대한 초점을 맞췄습니다. 마이데일리 같은 경우가 이렇게 제목을 뽑았네요. 1년 만에 예능 TV 출연 기다리다 돌아가신 팬 사연에 결심했다. 어제 이것 보시면서 역시 우리 임영웅님은 팬을 너무 사랑하는구나를 많이 느꼈죠. 여기 보니까는 허핑턴 포스트라고 미국에서 발행되면서 이제 한국의 지사도 있는 허핑턴 포스트에서도 오매불망 기다리다 아파서 돌아가신 그 임영웅 팬의 어머니 사연, 그 얘기를 듣고 마이 리틀 히어로 출연을 결심했다. 그래서 이 임영웅님의 TV 출연을 기다리다가 세상을 뜬 그 팬의 안타까운 그 어머니 사연, 이 부분이 임영웅님을 TV로 끌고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임영웅님은 지난번에 그 콘서트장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뭐랄까 MBTI? 그 요즘 젊은이들이 이 책 많이 그 조사한다는 건데, MBTI가 그 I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I로 시작하는 MBTI는 소위 말하면은 내향적인 사람들을 I로 시작한다고 하네요. 여기 보다시피 제가 MBTI에서 I로 시작하다 보니까는 출연을 많이 망설였다. 그런데 그런 사연을 듣고 안 날아갈 수가 없었다. 여기 보니까는 본인이 어머니께서 저를 너무 좋아하셨는데 TV에 나오기만을 정말 오매불망 기다리다가 돌아가셨다고 해서 임영웅님이 결심을 하게 됐다라는 얘기였죠.
그리고 이제 전국에 계시는 지금 접근하기 가장 좋은 것이 아무래도 KBS고 공중파 방송이다 보니까 임영웅님이 이번에 결정을 KBS로 하게 됐다. 뭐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참 이거 보면서 임영웅님이 팬들에 대한 아주 작은 사연이지만은 그 사연을 읽고 아, 그렇구나, 내가 해야 될 일이 이거구나 라고 결정을 하는데 많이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모아지는 것이 어제 임영웅님과 어머니와 할머니 세 분이 집에서 그 집밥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식사하는 모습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언론에서도 그렇습니다. 거기서 나온 것 중에 결혼 아직 안 돼. 10년 뒤에 해라. 이거는 어머니가 한 2년 전인가에 뭐 텔레비전에 나와서 했던 얘기죠. 네, 인터뷰하면서 했던 얘기니까는 10년 뒤에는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한 8년이나 7년쯤 남았지 않았을까 저의 생각입니다만은 이런 얘기였고, 어제 할머니랑 아무튼 티카티카 이 어머니하고 할머니하고 티카티카 하면서도 할머니는 소위 말하면은 텔레비전을 의식하지 않고 촬영을 의식하지 않고 손주하고 막 던지죠. 그러니까 뭐 오징어 찌개 뭐 <laughs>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43세 장가? 임영웅 엄마도 반대한 결혼인데 43이 지금으로 따지면 43인데 영웅님 엄마가 인터뷰할 때는 그때는 한 서른쯤 됐었으니까는 아무튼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모아졌습니다. 마이 리틀 임영웅 결혼 시기상조 10년은 더 있어야. 근데 어제 할머니하고 이제 이 농담하다가 손자가 할머니 놀려주려고 할머니 그러면 애기 낳을까? 하니까는 있어? <laughs> 야, 어디 숨겨놓은 사람 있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할머니 1대, 어머니 2대, 그 다음에 우리 손주 영웅이 3대. 그러면 이제 증손주까지가 있어야지 4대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4대에 대한 기대도 살짝 할머니 입장에서는 했죠. 네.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아직 멀었죠. 우리 할머니 건강 보면은 아들 먼저인데 여기 아들 언제 날라냐, 언제 장가 갈라나 하니까는 네. 결혼을 천천히 했으면 하는 엄마의 마음은 결혼을 천천히 했으면 결혼은 천천히 해도 괜찮다 하시죠.
네, 영웅님이 아들 낳을까? 하니까 깜짝 놀래서, 네, 그렇죠. 임영웅님의 결혼 계획 얘기가 언론에서는 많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예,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여기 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임영웅 결혼 계획, 미스터트롯 우승 후 3년 만에 가족 식사. 아, 뭔가 할머니가 맛있는 거를 손자한테 해주고 싶어도 뭐 손자가 바빠서 여기저기 공연한다 뭐 한다 바빠서 결국 해주지 못하는 할머니의 마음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것이 영어 공부하는 얘기도 나오네요. 뉴스엔에서는 임영웅님 영어 폭격에 동공지진, 식은땀. 그런데 보면은 이 집중도가 있어서 타일러 선생님의 또 이 나름대로 공부법도 있었지만은 집중도가 있어서 금방 익히는 이런 또 우리 임영웅님의 재능도 보여줬습니다. 네. 처음 해보는 것이 많죠. 미국을 33년 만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가 본인도 설레기도 하고 그리고 또 기대도 되고 또 공연에 대한 기대도 되지만 또 팬들에 대한 또 기대도 되겠죠. 그 다음에 LA라는 미국 땅이라는 것에 대한 또 기대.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해외 나갈 때 보면 꼭 뭐 물어봐서 힘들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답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어제 영어 공부를 했는데 뭐 잘 스무스무하게 넘어갔죠. 네, 그렇습니다. 특히 제가 그때 당시에 듣기로도 임영웅 님이 그 LA 입국을 할 때 거기에 그 이민국 그 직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 직원들 중에서 벌써 임영웅 팬들이 있었던 겁니다. 임영웅이 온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 이 그 뭐지 아티스트다, 공연하러 왔다. 우와, 그렇지. 아, 그래서 임영웅님 대해서 그때 막 그 좋아했다라는 얘기도 들려왔는데 그 정도로 임영웅이라는 벌써 인물은 스타입니다. 미국에서 이민국에서도 다 알고 있고 그래서 스무스무하게 들어갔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또 어디다 주목을 맞췄냐면은 네, 피부과 시술 얘기, 네, 우리 그 뭐 저기 선공개에서 보여줬지만은 이 수염에 대한 거, 원래 수염은 자꾸 깎으면 깎을수록 이게 두꺼워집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는 뽀송뽀송했던 수염도 한 30쯤 넘어가면은 이제 까칠까칠해지고 40쯤 넘어가면은 잘 안 깎입니다. 네, 그렇죠. 생애 첫 미국행 출입국 심사 무사 통과. 아, 맞아. 스무스무하게 나왔다라고 하죠.
이게 걱정은 됩니다. 사실은 뭐 물어볼까? 근데 대체적으로 언제까지 머무를 것이냐, 어느 호텔에 묵느냐, 뭐 타러 왔느냐, 뭐 이런 거 보통 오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트래블, 여행이다. 그러면 뭐 다 좋아합니다. 여행. 한 며칠 묵느냐, 뭐 10day? 아니다, 10day가 아니라 <laughs> 열흘, 예, 뭐 데이도 얘기하면서 10 하면 예, 하고 그 다음에 어디 뭐 힐튼 이렇게 서너 가지 물으면 그냥 슥슥슥 통과합니다. 네. 자, 어제 이런 일이 있었고요. 네. 오늘 아침에 각 언론사에서 보도한 내용들을 제가 지금 종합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아무래도 또 궁금한 게 이제 시청률인데 뭐 이걸 또 말씀 안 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내용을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이게 어디죠? 저기 예, 조이뉴스에서 보도를 했는데 순위표 역시 임영웅, 네, 마이 리틀 히어로 시청률에 대해서 쾌조의 시청률이다 표현합니다. 네. 단독 예능 마이 리틀 히어로가 시청률 6%대를 출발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닐슨 코리아 집계에 따르면은 어제 첫 방송되는 마이 리틀 히어로가 6.2%로 나옵니다. 6.2%. 그 시간대에 보면은 아는 형님이 3.4%, 채널A가 그 채널A의 그 천하장사인가가 1.2%, 비슷한 시간대의 예능 프로그램보다는 시청률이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쾌조의 시청률이다. 또 엠비씨의 놀면 뭐하니 4.1%, 전지적 참견 시점 3.4% 보다도 높아서 임영웅님의 파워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 이 임영웅님의 그 예능은 보면은 여러 뭐 연예인들이 나와서 예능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임영웅님의 단독이었습니다. 그게 중요하군요. 단독이면서도 또 하나는 예능 형식이 좀 다큐 형식으로 가다 보니까 인간 임영웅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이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담백한 예능이었다고 볼 수가 있죠. 예, 담백한 예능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다른 거하고 비교한다라는 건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예능은 보통 예능끼리 비교하지 예능과 드라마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이 조이뉴스에서도 임영웅님의 어제 예능 첫 방송 6.2%는 쾌조의 스타트다. 그러면은 이 임영웅님에 대한 예능에 대해서 나는 저런 담백한 예능을 좋아해 하면은 자연스럽게 시청률이 계속 올라가는, 그래서 5회째 마지막 방송 때는 상당히 높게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어제 실시간 그 시청률 조사에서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특정 회사, KT면 KT, SKT면 SKT에서 그러니까 자신의 텔레비전 그 뭐죠? 채널을 통해서 본 시청률, 이러다 보니까는 종합적으로 이렇게 이 닐슨 코리아나 이렇게 조사하는 것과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조사에서는, 실시간 조사에서는 두 자리 숫자가 나왔지만은 오늘 아침 조사에서는 6.2% 나왔습니다. 이거는 왜 또 이런 차이가 나냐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종합이다 보니까는 전국 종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특정 그 KT면 KT에서 특정 지역, 수도권 지역만 가볍게 조사를 하다 보니까 두 자리 숫자가 나왔는데 이것을 전국으로 펼쳐서 다 조사가 되다 보니까는 6.2%라는 것도 상당히 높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주가 기다려지죠? 네, 다 그러실 거라고 봅니다. 특히 우리 임영웅님과 우리 임영웅 할머니, 임영웅 어머니 이 따뜻한 모습 속에서 많은 분들이 즐거웠다라는 제 1탄 이제 지나갔고요. 이제 2탄에서는 아무래도 어제 예상을 해본 바로는 마지막에 봤던 것처럼 임영웅님의 LA 콘서트 장면이 좀 집중적으로 나오지 않겠는가 보여지죠. 네, LA 콘서트 장면이 예상이 되고, 그러면서 어제 마지막에 나온 이거, 네, 어제 마지막에 이 장면 다음에 LA 콘서트가 다음에 이렇게 모래 이 그 뭐죠? 사막을 지나가는 모습이 나오면서 임영웅님의 신곡 공개가 깜짝 놀라셨죠? 네. 많은 분들이 이 단톡방을 통해서 신곡을 들으셨는데 혹시 못 들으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신곡에 대한 링크 주소를 이게 어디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링크 주소를 고정 댓글에다 한번 올려놔 볼 테니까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이 발라드성에 좀 묵직하면서도 이 모래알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제 팬님들 많이 저한테 댓글을 주셨는데 최고의 발라드 곡이 될 것 같다. 다음에가 기대된다. 너무 좋은 곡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예. 가사말은 이렇게 나왔죠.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진 나는 가벼운 모래알갱이. 그대 이 모래에 작은 발걸음을 내어요. 깊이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 이런 가사말이 나갔는데 와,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시간이 벌써 훌쩍 지나갔네요. <laughs> 네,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5월 28일 일요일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곧 이어서 네, 임영웅님의 오늘 아침 임영웅의 시간 8시에 짠 나오는 네, 차트 줄 세우기는 또 어떻게 나왔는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